안녕하세요. SK증권 이효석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기후위기 시대의 Quality라는 제목으로 어, 발표를 드릴 텐데요. 어, 제목에 들어있는 단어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Quality라는 단어고요. 두 번째는 기후위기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시장을 전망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하반기 시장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시장에서 중요하게 생각될 부분이 Quality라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흔히 Quality라고 얘기하면 어, 재무제표상으로 보면은 망하지 않는 기업, 그래서 어, 재무제표가 튼튼한 기업들, 그리고 실적이 탄탄한 기업들, 뭐 이런 기업들을 말을 하는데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기후위기 시대에는 Quality라는 것의 정의가 달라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존에는 기후위기가 없던 시대에는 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회사라는 정의가 어, 이렇게 돼 있었다라고 하면, 이번에 기후위기 시대에는 그런 정의 자체도 바뀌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주제는 기후, 기후위기가 도대체 어떻게 금융시장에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 이 질문은 굉장히 많이 하세요. 아니, 금융시장은 따로 있는 거고 기후위기는, 기후위기는 기후위기대로 따로, 따로 있는 건데 도대체 왜 기후위기를 금융시장에서 얘기하느냐, 이 얘기를 어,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덥다 뭐 이런 얘기는 많이 나오고 지구가 너무 더워졌다라는 얘기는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게 어떻게 실체적인 음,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이런 겁니다. 해수면 상승이 지속된다면 우리는 어떤 위험에 처하게 될까요? 라는 질문이죠. 어, 실제로 작년 십이월 달에 어, 이탈리아의 베네치아, 어, 잘 알고 계시죠? 베네치아가 완전히 물에 잠긴 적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탈리아 정부에서는 어, 베네치아로 들어가는 항구에다가 어, 제방을 쌓아서 어, 평소에는 이제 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주지만 만약에 해수면이 너무 올라갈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제방을 올리는 거죠. 그래서 어, 해수면 상승으로부터 베네치아를 지켜야 된다 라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 제방을 만드는 데 드는 돈이 약 팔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돈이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해수면 상승이 그냥 지나가는 이벤트였다면 이탈리아 정부에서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이탈리아의 베네치아뿐만 아니라요. 코펜하겐의, 그러니까 덴마크의 코펜하겐, 그리고 미국의 뉴욕도 마찬가지로 제방을 쌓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해수면 상승으로부터 어, 도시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나타났던 사건 중에 하나가 마이애미 콘도가 붕괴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후위기가 금융시장에 자산 가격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사고 실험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되, 됐습니다, 위험합니다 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사고 실험입니다. 사고 실험을 한번 해보죠. 마이애미 콘도가 무너졌을 때 많은 투자자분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지만 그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워싱턴 포스트에 의하면 이 마이애미 콘도의 붕괴 사건의 원인으로 해수면 상승에 따른 지반 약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렇다고 해볼까요? 해수면 상승에 따른 지반 약화 때문에 호텔이 무너지는 사건이 일어났는데 만약에 우린 사고 실험입니다. 혹시 하나 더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 뭐지? 이러다가 해수면 상승하다가 바닷가에 있는 해변가에 있는 집들이 무너지면 어떡하지? 라는 의심을 하기 시작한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이런 질문과 연관돼서 그 이 여자분은 어, 내년 이월 달에 파월 연준 의장이 연임이 될지 여부가 지금 아직 확정이 안 된 상황인데 혹시 연임이 안 된다면 연준 의장이 되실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분이 하신 말씀이 기후변화는 금융위기에 준하는 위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니, 뭐 저처럼 이렇게 영향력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 어, 연준 의장이 되실 수도 있는 분이 이렇게 심한 말을? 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사고 실험과 연결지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이분이 얘기하셨던 거는 기후위기 때문에 이런 위협들이 점점 점점 영향을 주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는 금융자산의 가치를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계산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이 갑자기라는 말이 왜 나온 걸까요? 그리고 그 순간은 어떤 시점일까요? 그 순간은 해수면 상승 때문에 아파트가 무너지고 콘도가 무너지는 시점이 아닐 겁니다. 그 시점은 그럴 수도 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점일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기후위기를 얘기할 때 항상 많은 분들이 얘기하신 게 야, 그거 이천삼십 년, 이천오십 년이 돼도 일어난 일인데 뭐 벌써부터 걱정하냐라고 얘기하시지만 자산 가격에 미치는 그런 시점은 그것보다 훨씬 더 빠를 거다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어, 이 만약에 브레이너드 이사가 얘기하는 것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막아야 된다 라는 거기 때문에 기후위기를 막기 위한 어떤 여러 가지 조치들이나 정책들이 지금 생각보다 훨씬 더 빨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아마도, 어, 미국의 존 케리 기후 특사가 말에 따르면은 지금 전개되고 있는 전기차로의 전환이 우리가 생각하기엔 너무 빠른데 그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너무 느리다.
지금보다 스물두 배 빨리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차이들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어, 이런 위기에 대한 인식의 차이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보면요. 기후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군데서 많이 하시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가 팩트체크를 먼저 하시는 것이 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저는 네 가지 숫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유엔에서 얘기하는 네 가지 숫자입니다. 첫 번째는 어, 우리가 산업혁명 시대 이후로 지구의 평균 온도가 일 점 오 도씨까지 올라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막아보자. 일 점 오 도라는 숫자가 첫 번째 숫자입니다. 두 번째 숫자는 그렇게 막기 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가 줄여야 되는 이산화탄소의 규모가 이십오 기가톤이라는 게 하나고요. 세 번째 숫자는 가만히 있으면 오십육 기가톤이 발생할 거라는 게 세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매년 칠 점 육 퍼센트씩 줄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지금 당장 하지 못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한다라고 그러면 십오 점 사 퍼센트씩 줄여야 됩니다. 자, 이게 칠 점 육 퍼센트, 십오 점 사 퍼센트 잘 감이 안 오는데요. 어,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만약에 작년에 우리가 코로나 위기를 겪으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만약에 이산화탄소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이었다면 그 실험 결과는 어땠을까요? 자, 어, 탄소 배출량을 얼마나 줄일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작년 한 해 동안 전 세계가 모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한 번도 가지 않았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했고요. 많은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았고요. 많은 공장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줄었을까요? 작년 한 해, 한 해 동안 이산화탄소는 십일 퍼센트 감축됐습니다. 자, 그러면 야, 그 정도는 돼야지 칠 점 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거 줄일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그렇게 해서 줄였다고 치자고요. 그래서 줄일 수 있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이십오 기가톤입니다. 이십오 기가톤이라는 어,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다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줄이지 못한다면 우리가 그 일 점 오 도씨 이상으로 지구의 평균 온도가 올라간다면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북극과 남극에 있는 얼음들이 녹는 일을 상상할 수 있는데요. 이 북극과 남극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영구 동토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영구 동토층은 아주 오랫동안 녹지 않은 얼음입니다. 그냥 얼어 있는 거예요. 언제부터요? 팔십만 년 전부터요. 이 녹아있는, 이 얼어있는 이 얼음 안에는요, 여러 가지 뭐 이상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산화탄소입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은 이 영구 동토층에 함께 얼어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이산화탄소의 규모가 약 천육백칠십이 기가톤이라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십오 기가톤과 비교가 되시나요?
음, 이 정도의 상황이라면 우리가 기후위기에 대해서 아, 이건 먼 미래니까 나중에 생각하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고민이 되고요. 어, 얼마 전에 나왔던 아이피씨씨 보고서에 의하면 일 점 오 도씨에 도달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어, 이제는 막을 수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문제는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사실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은 그래? 진짜야? 에이, 그거 사람 때문 아니야. 그거 뭐 중국 때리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것이 아니고요. 이 칠 페이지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기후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수록 오른쪽, 그리고 아, 이건 사람 때문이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Y축인데요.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은 이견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이피씨씨 보고서에서도 정확하게 말했습니다. 이거는 명백하게 사람 때문이다. 줄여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서 우리는 이에스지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말들이 금융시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스지 등급이 높은 회사가 과연 왜 주가가 좋을까요? 왜 이 회사에 투자해야 될까요? 라고 얘기하면 그 회사의 실적이 좋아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에스지 잘한다고 실적이 좋아진다고요? 착한 기업인다고 시, 실적이 좋아진다고요? 그거는 뭐 교과서에서나 나올 수 있는 얘기지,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이에스지 잘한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 제품을 더 많이 사나요? 아니면 이에스지를 잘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럼 실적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요, 어, 이 그림, 이제 다모다란 교수님이라는 분이 valuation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인데요. 어, 이에스지를 잘하는 회사는 실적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 이 회사가 살아가기 위해서 조달할 수 있는 금리가 낮아지는 것 때문에 주가가 좋아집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그런 현상들이 해외에서 국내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후위기는 크게 두 가지 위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환 위험이 있고요. 두 번째는 물리적 위험이 있습니다. 전환 위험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빨리 줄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빨리 줄이기 위해서 공장 문을 닫으라고 하고 석탄발전소 문을 닫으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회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냥 앉아서 뭘 갑자기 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라고 되겠죠. 이런 위험을 전환 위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환하지 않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계속했을 때 생기는 위험은 물리적 위험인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고 그러면서 지구의 온도가 더 높아지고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물리적 위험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위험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측하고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이 사실 우리가 어, 기후위기를 얘기하는 데에서 첫걸음인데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 그림들은 대-, 모두 다 이씨비에서 실제로 이들 기업들, 이들 지역에서 얼마나 많은 어, 물리적 위험이 있고 얼마나 많은 전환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지를 계산한 그림입니다. 자, 이런 그림들이 전부 다 관련된 그림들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한국은행에서도 한국은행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 기업들에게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얼마나 해줬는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전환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리스크를 미리 측정하기 때문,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생각을 해보면요. 저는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은 어, 자, 무형자산과 좌초자산을 구분해 보면 된다라는 건데요. 이 무형자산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자산이에요. 가장 대표적으로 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카카오톡이라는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눈에 보이진 않아요. 뭐 건물이나 공장처럼 눈에 보이진 않죠. 그런데 여기서 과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이 돈을 벌 수 있을지 없을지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좌초자산이라는 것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공장을 예를 들자면 좌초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좌초자산이 실제로 야, 이거 문제가 되네 라고 생각하게 될 때는요. 이 좌초자산을 들고 있기 때문에 어? 나한테 돈을 내라고? 라고 얘기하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다가 눈에 보이기 시작할 때 valuation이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주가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는 것은 이때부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음해, 그러니까 내가 이 자산을 들고 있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고 거꾸로 이 자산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는 이유로 돈을 내야 된다는 것이 확인될 때 이 좌초자산이 무서움이 부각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했을 때 언제 사람들이 야, 이게 이걸 들고 있었다고 진짜 돈을 내야 되네 라는 것을 알게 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탄소세입니다. 탄소를 배출하는 것에 대해서 가격을 매기고 세금을 내라고 하는 것이 현실화될 때 사람들은 아, 이 자산을 들고 있는 회사들은 아, 이런 좌초자산을 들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탄소세가 중요한데요. 삼십일 페이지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각 국가별로 탄소세는 천차만별입니다. 이러다 보니 이미 탄소세를 많이 내고 있는 유럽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들한테 니네는 왜 이렇게 탄소세 안 내고 그냥 싸게 물건을 만드냐? 우리한테 넘어올 때는 탄소세만큼 그 차이만큼 세금을 우리한테 내라 라고 얘기하는 탄소가 국경을 넘어갈 때 내는 세금이라고 해서 탄소 국경세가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거죠. 탄소 국경 조정세가 도입된 이후로 국내 시장에, 국내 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다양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 분석은 사실은 믿을 만한 게 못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많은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확실한 사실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부담해야 될 비용은 시간이 갈수록 커질 겁니다. 왜냐하면 탄소의 가격 자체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어, 그럼 탄소의 가격은 왜 올라가냐? 라고 얘기했을 때 어, 월드뱅크의 김용 총재님께서 과거에 이야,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기후를 위기를 막고 싶어? 그러면 탄소 가격만 올려봐. 그럼 알아서 줄일걸? 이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실제로 탄소의 가격은 앞으로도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어, 이런 좌초자산을 들고 있는 기업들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들은 아마 좀 더 커질 거고 좀 더 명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을 알게 되는 기업들은요, 좀 더 어, 빨리 그리고 좀 더 열심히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할 수밖에 없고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냥 명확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이씨비가 지금 앞서 나가고 있는 건데요. 이씨비는 어떤 일까지 하려고 하고 있냐면요. 여기 나와 있는 표현처럼 무엇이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whatever it takes. 뭐라도 하겠다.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왜 이씨비가 지구를 구하는데 뭐라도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분들은 얘기하는 것이 그린 큐이라고 해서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양적 완화 큐이에다가 그린을 붙여서 그린과 관련된 큐이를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모든 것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한테도 국제사회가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엘 고어가 어, 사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에게 쓴 편지에 보면요. 아니, 니네 이산화탄소 배출량 너무 많은데 니네가 목표로 하는 그런 감축량이 너무 작은 것 같아. 혹시 효석이가 얘기한 그 얘기 들어봤니? 어, 지구 온도가 이렇게 높아지면 굉장히 위험해지니까 니네도 지금보다 빨리 빨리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는 계획을 발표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지난주죠. 우리나라에 있는 탄소중립위원회에서 탄소중립 시나리오를 발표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우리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 아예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경제로 전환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시나리오가 나왔어요. 이 시나리오를 해석할, 어떻게, 이 시나리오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은 안 된다, 불가능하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래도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이제 비유를 하자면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것을 어, 대학에 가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근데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인데 삼 학년 학생인데 공부를 하나도 안 한 거예요. 공부를 하나도 안 했는데 대학에 가기는 가야 됩니다. 대학에 안 갈 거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대학에 가기로 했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일이 너무 힘들어서 밤에 잠을 못 자고 코피를 쏟더라도 학원을 열 개를 가더라도 가야 되는 거예요. 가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이 이렇게 어렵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명확합니다. 지금 우리가 안일하게 그냥 아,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과거에도 그랬는데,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아니고요.
의견을 모으고 취합해서 빨리 탄소 중립으로 가기 위한 기술을 발전, 발전시키고 어, 제도를 발전시키고 협력을 하고 양해를 구하고 이런 모든 일들을 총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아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 대응을 제대로 못하는 기업들은 아마도 어, 좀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음, 여러분은 이에스지 등급이 높은 회사라면 기대 수익률이 낮더라도 투자하실 수 있습니까? 아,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기후가 정말 중요하긴 하다. 그래서 나는 이에스지 등급이 높으면 에이, 기대 수익률이 좀 낮더라도 그런 주식이라도 나는 살 거야 라고 얘기하실 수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들이 대부분 아, 고개를 갸우뚱 그럴기는 좀 어렵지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요, 그런 분들이 이미 있습니다. 어, 유럽에 있는 그 연기금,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국민연금도 그런 투자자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투자자들을 전문 용어로 이에스지 Motivated Investor라고 얘기합니다. 이분들은 이에스지 등급이 높으면 아, 내가 설사 수익률이 좀 낮더라도 나는 거기에 투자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유럽에 그런 분이 많을까요? 우리나라에 그런 분들이 많을까요? 당연히 유럽에 많습니다. 그러면 이 질문을 한번 더 던져볼게요. 그러면 유럽에서 이에스지를 고려한 투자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한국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한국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직도 한국에서는 이에스지를 고려한 투자가 광범위하게 확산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명확합니다. 어, 가야 될 길은 어렵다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어, 코피가 날 것 같지만 그래도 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에스지를 통해서 어, 투자를 하게 된다면 음, 좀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데 기, 금융이 기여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기후위기 시대의 Quality 기준은 달라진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quality에 대해서 기후위기 시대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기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서 어, 좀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데 기여하시는 어, 그런 경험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